처음에 셋팅으로 가시고요. 이 그래픽 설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패드 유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anti-lock brakes랑 컨트롤을 medium이나 아니면은 full로 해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패드 콘솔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preset이 하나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키들을 다, 전부 다 여기다가 매핑을 다 하시고요. 겹치지 않게 세팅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버테이크 버튼, 이알에스 버튼, 디알에스 버튼 등과 같이 어, 헷갈리지 않고 겹치지 않게 세팅을 최대한 해놓으시는 게 어, 나중에 레이스 할 때 불편하지 않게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 아주 중요하고, 새롭게 저장을 하실 때는 기억하기 쉽거나 또 이 기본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preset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셔서 구별되게 따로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카메라 배치 세팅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어, cockpit view로 설정을 하고 타고요. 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카메라의 위치들을 다 하나하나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는 halo가 앞쪽 시야를 방해하는 것을 없앨 수 있는 기능도 존재합니다. 여기서 자유롭게 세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 세팅을 따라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이에스씨를 잠깐 누르셔서 세팅으로 가신 다음에 on-screen display 탭을 가시고 여기서 두 번째 있는 오에스디 customization으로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time trial 때 쓰는 유아이와 qualifying 때 쓰는 유아이, practice 때 쓰는 유아이, 레이스 때 쓰는 유아이들을 전부 하나하나 어, 편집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어, 밑에 단축키들이나 뭐 조작키들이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차근차근 보시면서 하나하나 취향에 맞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는 현재는 패드를 사용하지 않고 어, 파나텍에서 나온 레이싱 휠을 사용 중에 있는데요. 어, 제가 쓰는 어, 파나텍 포스 피드백 세팅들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calibration 탭을 먼저 설명해 드릴 건데, 여기서는 딱히 바꾼 건 없고 throttle linearity랑 brake linearity 정도를 어, 약간 조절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orce feedback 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원하시면 따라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메인 모터의 힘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레이싱 휠로 할 때는 어시스트를 다 끄고 게임을 하고요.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은 파나텍 디디원, 파나텍 포뮬러 림, 그 다음에 파나텍 클럽 스포츠 브이쓰리 페달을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